낮 시간에는 이 유로, 밤 시간에는 일 유로, 그리고 이십사 시간은 십이 유로인 볼로냐 공영 주차장에 일단 차를 주차를 했답니다. 어, 차를 주차하고 저희는 볼로냐 시내 구경 갑니다. 아, 시 법원이 엄청 웅장해요. 이탈리아는 이렇게 차량 통행이 많다 보니까 오토바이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강의 자갈이 바닥석으로 이루어진 광장에는 두 개의 기둥과 십칠 세기에 만들어진 두 개의 기둥과 또 두 개의 캐노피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둥, 왼쪽에 있는 기둥은 전염병 종식을 기념하는 마돈나 델 로사리오의 어, 석상이 있고요. 다른 하나에는 산 도메니코 동상이 서 있습니다. 천삼백 년대의 법학자와 치안 판사의 무덤인 캐노피입니다. 요즘 봄이라 현장 체험학습 나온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아이들의 제자림 소리, 소리로 아주 생동감이 넘치는데, 자, 일단 성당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도미니크 유행가 봐.
미켈란젤로의 작품 무릎 꿇은 천사.
음. 그리고 저쪽이야.
어, 또 하나의 작품은 바로 요 작품입니다. 제 작품은 성 프로콜로스로 오십오 점 구 센티미터의 아주 자그마한 동상입니다. 석상입니다. 이렇게 구석구석 예배당이 있는데 조각들이 너무 정교하고 실제 커튼 같아요. 어떻게 대리석으로 저런 질감을 만들어내는지 놀랍습니다. 이 공간은 들어갈 수 없는 곳이에요.
찍어놔.
이 성당은 올겐이 제단 그 양쪽으로 있어요. 스테레오 사운드네. 여기 갤러리아 백화점 아닌데 화분을 너무 예쁘게 놨어요. 거울에 우리도 비칩니다. 멋진 거리에 들어왔어요. 옆에 엄청난 건물이 있다 했더니 우리의 목적지인 산 페트로니오 대성당입니다. 야, 측면만 봐도 규모가 엄청나요.
버스가 다닌
비가 와도 걱정이 없는 요 아케이드 길. 볼로냐의 상징이 되는 두 개의 탑이 있는 이 광장은 마조레 광장이고, 아, 요 앞에 있는 거대한 성당은 산 페트로니오 성당입니다. 아, 여기는 요 꼬마 열차를 타고 시티 투어를 하나 봐요.
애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교황 피오 사 세의 명령에 따라 십육 세기에 세워진 넵튠 분수대예요. 삼지창을 든 포세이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분수 앞에 식수가 있어요. 산페트로니오 성당 앞쪽에 위치한 이 건물은 엔초 궁인데 천이백사십육 년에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아, 엔초궁은 아, 볼로냐가 신성 로마 제국 황제 프리드리히 이 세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그의 아들인 엔초왕을 포로로 잡아 천이백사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간 유폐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맞은편 건물에는 이 차 세계대전 때, 어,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사진이 이렇게 게시되어 있어요. 어, 특별한 문이 있어서 들어왔더니 여기가 도서관이에요. 어, 안에 도서관 책들이 많이 놓여 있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들을 위한 공간도 있고요. 어쩜 이렇게 관광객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마치 로마에 온 것처럼 관광객이 많습니다. 이곳은 볼로냐인데 진짜 이 건축물들이 어, 로마 못지 않은데요.
광장만큼은
마조레 광장. 사람들 봐 엄청 많아.
왜 경찰이 지키는데?
어, 우리는 밥 먹다 말고 성당이 곧 문을 닫힌다 그래서 지금 부지런히 성당 쪽으로 가고 있어요.
로마의 이- 이탈리아 유, 유명한 성당들은 다 한 시에 닫는다고 얘기해.
아, 진짜?
아, 그래, 지금 보니까.
아, 요즘은 이탈리아에 있는 유명한 성당들은 한 시면 종료를 하네요. 가고 싶은 사람들은 한 시 이전에 시간을 내서 성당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성 페트로니우스께서 잠들어 계시는 성당인데 이 교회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정면에 파사드가 없어요. 홈만 파져 있고 이렇게 구멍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는 어, 뭘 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지긴 해요. 그리고 여러 번 어, 파사드 완성을 위해서 시도를 했었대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된 거는 아마도 교황청, 교황청의 괘씸죄에 걸려 어, 저 상태로 남지 않았나 하는 어, 추측이 있습니다. 천정이 엄청 높아요. 파사로티라고 하시는 분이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성 안토니오 예배당이라고 하는데 정말 화려해요. 최근 천구백오십사 년에 추기경의 동상이라고 해요. 아, 여기에 선이 쭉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자오선이라고 합니다. 이 자오선이 쫙 연결되어 있어요. 끝까지.
저기 표지판에 한 시간
아, 여기가 아크로시오 궁전인데 천팔백육십일 년 이탈리아 통일 선포 등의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던 현장입니다. 이곳은 법학자 아코시오의 거주지였다고 합니다. 타워를 가기 위해서 이 층까지는 엘리베이터로 오릅니다.
공짜로.
아, 이 층은 컬렉션이라고 하는데, 와, 이게 프레스코화가 벽 전체에 그려져 있어요. 아, 클럭타워로 올라갑니다. 클럭타워 중간에 가면 어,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나옵니다. 아무도 없어요? 활기가 넘칩니다. 중간에 사인을 하고 어, 왼쪽 방으로 들어오면
Qui sulla sinistra c'è il meccanismo dell'orologio dentro la stanza.
아, 이렇게 시계 내부 모습이 보이네요. 요 길은 오로지 한 사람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교행이 되지 않는 계단입니다. 와, 올라왔어요. 볼로냐 시내가 훤히 보이네요. 야, 교회가 진짜 위에서 보니까 엄청나게 커요.
아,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멀리 현대적인 고층 빌딩이 있는 도시도 어, 외곽 쪽으로 보입니다.
This used to be.
투타워라고 하는데 십이 세기에 귀족들이 세운 탑이라고 합니다. 유난히 타워가 많이 보이는데 십이 세기, 십삼 세기에는 이 볼로냐에 타워가 백 개가 넘었다고 합니다.
Something. We also have access to the museum, so.
내려가는 길은 emergency exit입니다. 정말 위태위태해요. 조심해야 됩니다. 삐그덕대고. 내려가는 길이 어, 위험한 듯한데 상당히 재밌습니다. 여기 내려오니까 돌로 된 응접 세트가 아, 너무 재밌어요. 탁자에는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부조가 되어 있어요. 재털이도 있고. 여기 small city tour 차가 있어요. 어, 어, 좋아한 줄 알았더니 진짜 꽃나무예요. 벚꽃? 아, 이 거리는 완전히 카페촌이에요.
아래서 보니까 진짜 높아요. 중세시대에 맨하탄이라더니 정말 그래요. 우리는 지금 세계 최초로 설립된 대학인 볼로냐 대학으로 가는데 길이 엄청 복잡합니다. 거리에도 여행자들의 어, 인증이 담긴 스티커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타워가 좀 비뚤어진 것 같기도 하고, 코화가 파사드를 장식하고 있는 교회예요.
What kind of celebration?
오늘 유난히 꽃을 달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좀 길 가다가 물어봤더니 어, 대학교 뭐 메이킹 같은 축제라고 하네요. 이 도시는 비가 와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유럽 도시가 필요가 있는 이유가 그거잖아.
어. 그러니까 아케이드가 전부 다 돼 있어가지고 그냥 비 오면 이 길로 걸어가면 되잖아.
어. 이게 여러 용도잖아. 비도 비지만 햇빛도 가려주고.
그렇지. 햇빛도 가리고.
어, 그러니까 이런 걸 필요로 하는 거지.
음. 이 도시는 정말 유구한 역사가 그냥 팍팍 느껴지는 곳이에요. 그냥 모든 골목이 유적지네. 우리가 멋진 박물관, 뭐 회랑을 걷고 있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오늘 삼지사방에서 축제, 여기, 여기는 축제 퍼레이드가 있었나 봐요.
이것도 무슨 대학 건물 아니야? 이게 대학교래.
아, 이 거리도 되게 활기차요. 거의 대학에 온 것 같기도 한데
볼로냐 어, 대학교. 이 일대가, 이 일대가 다 대학교지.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아, 그래피티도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동서양 인종이 다 있는 것 같아. 천오백사십구 년에 지어진 과학연구소 본부, 본부의 건물이라고 해요. 멋있습니다, 대학이.
볼로냐 대학은 무슨 과가 강하지?
이 건물이 메인 건물인데 지금 리모델링 중이에요.
음.
대학교 안에 들어왔어요. 어, 무슨 진짜 박물관에 들어온 것 같아요. 궁전이나.
와,
다시 태어나면 이런 대학에 다녀보고 싶어요.
음.
단테가 천이백팔십칠 년 아, 이곳 학교를 다녔었나 봐요. 코페르니쿠스 이분도 이곳 출신인가 봅니다. 뭐 낙서가 잔뜩 되어 있는
우리가 관심 있게 보니까 웃잖아, 걔들도.
어, 여기 학생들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도대체 뭘까요? 누구는 지우고 누구는 붙이고. 아, 높다.
어디지?
Corrente palestre di periferia, eh, qualche volta dico a me stesso chissà dove sarei, no? Come quando mia nonna diceva.
여기는.
이게 성문이란 얘기잖아.
음.
사연이 있는지. 아, 여기 기도하는 곳이야, 문에서.
음. 아침에 출근할 때 기도, 퇴근할 때 기도.
음,
이 사람들 생활이잖아.
그러니까 정말 기도가 생활이야, 이 사람들은. 저분은 무슨 기도를 하고 있을까?